자, 이번 치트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이거 말고, 딥스티치라는 데서 이 난이도를 볼 수 있는데 hardest예요. 가장 어렵다는 뜻이에요. 최고 어려움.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근데 치트예요. 확실한 건. 한번 얼마나 빨리 깨지는지 한번 보려고. 예, 그리고 자, 이러고 하면 안 된다. 이거 하면 안 되고 우선 스피드 하나 먹고, 잠깐만요. 이거 좀 이따 풀어야겠다. 이거 뭘 해야 되냐면 치트 들어가서 이걸 eraser로 하면 안 되고, 이게 eraser가 근데 쓸만하긴 한데 그냥 보통 레이저로 할게요. 이거 하나 더 맞춰야 돼. 옵션을 빨리 먹기 위해서. 됐어요. 가자. 한번 진짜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기 위해서 우선 적들도 겁나 많고, 우선 기본적인 건 총알도 겁나 많고, 지금 거의 한 8배의 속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건 쏘면서 가야지. 데미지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일직선이니까 무조건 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맞고 있죠. 죽었어요. 진짜 많다. 야, 여긴 심지어 렉 걸리는 데잖아. 야, 총알이 몇 개야, 씨. 물방울 저것도 피해야 되는데 또 물방울 한 방에도 안 깨지고 분열되는데 왜 이렇게 많아? 6배 정도 됐다. 이게 약간 프레임이 딸리나 보다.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적들이. 지들이 알아서 박아서 죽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배속하면 안 돼. 때려, 그냥. 때려야 돼. 이건 뭐 하도 움직이게 되는 거여서 때려야 돼, 그냥. 됐다. 한번 얼마나 빨리 깨는지. 지금 2분대거든요? 왜 근데 처음에도 계속 했었는데 렉 너무 걸려가지고 미로 많고. 진짜 많다. 근데 옵션 헌터 왜 안 나오냐? 탄이 몇 개냐, 이씨 도대체. 폭탄이 너무 많은데? 지금 8배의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약 9배에서 8배. 이제 보스 나오겠다. 총알 진짜 많아. 뚫기. 이거 레이저 쏘는 순간 렉 걸려요. 그래서 안 쏘고 있는 거예요. 렉 걸려가지고. 여긴 죽여야 돼. 야, 씨, 야, 야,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야, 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죽여. 죽여야 돼. 연호. 겁나 많네. 가자. 죽어, 죽어. 너부터 파괴. 뒤쪽부터 파괴해, 우선.
죽어라. 끝. 빠르게 진행. 이건 그냥 보너스 스테이지예요. 근데 보너스 스테이지에서 죽을 수 있다는 사실. 벽에 박으면 죽습니다. 우선. 뭐야, 빨리 지나갔네. 옵션 저거 안 썼나 보다. 옵션 다시 먹고. 아, 이거 닿는 거에도 데미지가 있나 보다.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죽었네. 내가 안 쌌던 것 같은데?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죽나 보다. 아, 저건 원래 부서져 있는 건가? 그냥 부서져 있는 게 있나 보다. 예. 나올 거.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뭐 언젠간 죽겠지 뭐. 죽었고. 얘도 언젠가 죽겠지 뭐. 죽어, 빨랑. 죽였다. 아까보다 훨씬 빠르게 죽이긴 하네. 아까 몇 분 걸렸었는데. 아, 렉 걸리는 애들 그냥 무시하고요. 진짜 근데 이거 눈알이야? 눈에 맞는 것 같아. 약간 진짜 눈알, 진짜 근데 해상도 좋아야 보일 것 같아. 눈알이 진짜 진짜 조그맣게 있어. 근데 왜 애들 지들끼리 터지냐? 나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는데. 또 보스다. 우선 나올 때까지 계속하고. 죽었어, 이씨. 거의 다 터질 것 같은데, 이제? 원래 이거 여기서 절대 못 때리죠. 거의 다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또, 이씨. 더럽게 안 죽어. 죽었다. 가자. 야, 몇 마리냐? 야, 순간이동하는 것 같다, 야. 와, 운석 몇 개냐? 보여요, 이거? 몇 개야? 진짜 하늘에 그게 날아다니네. 그 뭐라고 하지? 페퍼로니? 하늘에 페퍼로니 날아다녀. 씨. 심장. 야, 근데 왜 드래곤 머리가 세 마리인데 왜 죽을 때는 왜 꼬리랑 머리랑 두 개 달려있는 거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파란색, 나와야 때리지. 아, 나와, 씨. 그래. 넌 죽었어, 이제. 겁나 싸댈 거야. 근데 이게 어디가 판정인지 모르겠어. 머리만 판정인가? 아, 머리만 판정이네. 머리만 소리 나네. 얘들아, 좀 빨리 와봐. 죽이게. 죽었다. <laughs> 머리통 날아가는 거 봐라. 식물랜드. 아까 그 끈끈이 죽어 있었는데 여긴 좀 조심해야죠. 얘 때문에. 얘들 야, 끌어당겨. 끌어당기면 빠져나오면 되긴 하는데 이게 죽지 그 사이에. 원래는. 나왔다.
죽어. 죽이고. 계속하고. 이거 겁나 길었던 스테이지. 장난 아니게. 쌓이는 거 봐요, 블록. 저거 어떻게 피하냐? 이거. 아까 겁나 길었던 거. 씨. 뭐야. 아, 이거 내가 있는 대로 약간 붙는구나. 아, 내가 있는 쪽으로 오네. 약간 블록이. 한번 여기 계속 쌓아봐요. 아, 예, 끝났네. 아, 이거 보스. 뭐야. 또 옵션 다 날라갔어. 죽어. 한 마리 죽였고. 또 나오죠? 아, 안 나오나? 여기가 아니었나? 여기 맞지? 아, 맞네, 맞네. 그 6마리 나온 스테이지. 아, 7마리였나? 7마리 나온 스테이지. 렉 걸려, 심지어. 죽어, 죽어. 파괴, 파괴, 파괴. 거의 다 했어. 됐다. 이제 또 나오죠. 3마리째. 얜 그래도 좀 많이 안 움직여서 좋다. 여기서 좀 하고 있어야지. 죽이고. 또 나오겠죠? 죽이고. 또 나오죠? 죽이고. 좀 안 맞네, 근데 위치가. 이젠 죽어. 죽는 건 죽는 거야. 잠깐만, 너는 나 위로 와야 돼, 좀. 파괴됐다. 뒤졌어, 이. 마지막. 죽어. 아, 마지막 아니야. 이거 마지막 맞나? 깜빡이는데. 워닝, 워닝. 지금 워닝이라는 거예요. 왈왈 이러는데, 워닝이야. 와, 지금 벌써 아직 8분밖에 안 됐어. 야, 진짜 배속하니까 8배속이거든요, 이게 야? 되게 빠르네. 아, 나 근데 레이저 왜 쏘고 있어? 렉 일으키고 있어, 내 레이저로. 숨어 있어야지, 위에. 와, 진짜 레이저. 뭐야, 저거 왜 눈에 안 보여? 뭐야, 방금? 방금 왜 눈에 안 보였지? 다운, 아, 맞다, 얘 있지.
아, 뭐야, 파괴되고 있어. 파괴되고 있는 거 맞아? 하나 파괴했고, 두 번째 파괴했고, 세 번째 파괴했고. 가자. 또 나오고. 나 어딨냐? 아, 위에 있구나. 너무 빨라가지고 안 보여. 때려야 죽는 건지 안 때려야 그냥 죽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우선 가보지 뭐. 보스죠. 뒤에서 뭐가 겁나 날아오는데 또. 죽어. 아, 얘 쏘네. 뭐 죽은 거였네. 예, 말 걸기 전에. 아, 말할 때 죽은 거였었네. 뭐야? 자, 이게 뭐야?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뭐야 이게? 자, 잠깐만, 이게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이 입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 근데 이게 입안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뭐야, 또 옵션 먹혔어 언제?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씨. 얘 처음 봐, 잠깐만. 뭐야, 나 얘 처음 본다, 진짜로. 죽었네? 뭐하니, 얘야? 너 또 여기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버그 걸린 건가? 몰라. 뭐, 아, 원래 저거였나 보다. 아까 버그 걸렸었네. 뭐야, 나 지엔딩 봤네. 끝. 뭔가 버그 걸렸었나봐요, 아까. <laughs> 뭐야, 씨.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당황했네. 뇌가 원래 저거 보스구나. 나 몰랐다.